자, 이제는 레슨 1으로 다시 돌아와서 각 교과서에 해당하는 여러분 그 지문에 관련된 것을 본문 1, 본문 2, 본문 3, 본문 4 이렇게 나누어서 여러분한테 다 찍어줬죠. 공부를 하는 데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자기가 했던 방법대로 계속해서 그 방법을 고수하면 물론 좋은 경우도 있지만 내가 했던 노력만큼이나 노력을 투자했다고 생각하면 그 투자했던 만큼이나 성과가 나오지 않으면 뭔가 방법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은 이제 본문을 여러분 1과에 해당하는 내용을 1, 2, 3, 4로 다 나누어서 찍고 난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보는 거. 이제 세세한 문법적인 것을 세세한 설명에 기울이기보다는 포괄적으로 이제 글을 보고 선생님들이 문제를 내실 때 어떤 유형의 문제들이 조금 나올 수 있는지 그거를 미리 조금 인식하면서 다시 한번 살펴보는 그런 기회로 여러분하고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1. You are 17 years old. 당신은 17살인데요. 정말 멋진 나이입니다. 모든 젊은이들처럼 You are full of, 당신은 희망과 그리고 expectation, 기대로 가득 차 있는데요. At this important time in your life, 당신의 삶에 있어서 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I'd like to tell you about two people. 저는 두 사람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그 사람은 who realized their dreams, 그들의 꿈을 실현시킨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지금 푸른색도 있고 붉은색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는 조금 보라색이거든요. 제 나름대로 조금 구별해 놓은 건데 이렇게 보라색으로 네모 박스를 쳐둔 것은 어법적인 것을 항상 글을 읽을 때 살펴보라는 내용이고 여러분 이 네모칸을 푸른색으로 쳐놓은 거는 일단 글의 제목이나 아니면 빈칸 추론에 관련된 것을 이야기하는데 사용되어질 이런 여러 가지 중요한 파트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붉은색으로 이렇게 쭉 줄을 쳐두어둔 것은 여러분 주관식과 관련된 것을 이렇게 별표를 해서 여러분한테 설명해 두었습니다. 물론 중간에 나중에 하다가 어휘에 관련된 것도 이야기해 줄 테니까 그건 그때 가서 이야기해 주겠습니다. 저는 당신에게 두 사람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데 그 사람은 그들의 꿈을 실현시켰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꿈에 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빈칸 추론을 할 때 make list of dreams라는 표현이나 아니면 achieve his teenage dreams라는 이 표현 자체를 선생님들이 물어보실 때 빈칸 추론을 상당히 많이 해 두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이 부분은 본문 1에 해당하는 파트인데 이 본문 1에 해당하는 파트를 묻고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 본문 1에 해당하는 설명으로 Put your dreams on paper 이라는 이 표제어가 되어 있죠. 그죠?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문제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됐죠?
자, it is a common practice among successful people to write down their dreams on paper에서 가주어 진주어적인 표현으로 사용되어지는 문장에서 주관식으로 상당히 활용도가 높은 지문, 활용도가 높은 sentence입니다. To write down their dreams on paper, 그들의 꿈을 종이에 적어두는 것은 성공적인 사람들 사이에서 아주 일반적인 practice, 습관이고 관행입니다. 물론 practice가 연습이란 뜻도 있는데 습관과 관행이란 의미도 있다라고 본문 설명하면서 이야기해 줬다. 그죠? 자, 그들은 꿈의 목록을 만들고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전체적인 내용이 꿈에 관련된 거니까 기출 문제를 보니 make list of dreams라는 표현에 밑줄을 쳐놓은 경우들을 많이 봤습니다. 중복된 자리인 것 같고 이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put them, 여기에 나온 put과 뒤에 나오는 앞에 나오는 make라는 이 단어는 병렬 구조죠. 자, 그 다음에 어법적으로 보게 되면 이 자리에 where이 들어가야 되느냐 아니면 which가 들어가야 되느냐. 이거 살필 때는 뒷문장이 완전하냐 아니면 여러분 불완전하냐를 봐야 되거든요. They will see and read them often 이라는 표현 자체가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where이라는 관계 부사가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들은요, 그것들을 under a glass of cover on their desk or carry them about in their pocket. 자, 어디에? 책상 밑에 유리 밑에 집어넣어두기도 하고 그리고 주머니에 가지고 다니기도 하는데 그 다음에 주관식으로 상당히 많이 등장하는 할 수 있는 자리가 어디냐면 so that, so that이라는 표현입니다. So that은 붙어 있기 때문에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죠. They will be constantly reminded of라고 해서 이 부분은 여러분 표현 자체가 수동태로 되어져 있는 표현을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상기시키는 것이 아니라 상기되어지는 거다. 그죠? 자, 근데 주관식으로 만들 때도 주관식의 형태가 어떤 형태로 선생님들이 문제를 만들 수 있냐면 그들이 끊임없이 그들의 목표로 상기되어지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뒤에 주어 동사를 사용하는 복문도 있지만 so that을 so as to라는 문장의 단문으로 바꾸기도 합니다. 자, 그럴 때 고칠 경우에는 so as to be 이렇게 됩니다. So as to be constantly reminded of the goals라는 표현으로 이런 식으로 바꾸는 것 자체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주관식이나 서술형으로 내놓으실 때 so as to 부정사 형태로 주어진 조건대로 바꾸라라고 하는 것도 문제가 많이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들 스스로이기 때문에 for them이 아니고 여러분 for themselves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는 이러한 adventure explorer writer인 그 다음에 고다르드라는 사람에 관련된 이야기고 he was featured 돼 있죠. 그죠?
이 부분에 feature이라고 하는 동사는 원래 명사는 특성이나 특징이라는 뜻인데 feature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주인공으로 하다. 그래서 주연으로 하다의 뜻인데 수동태적인 표현입니다. He was featured in Life, Life지에 실렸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man 다음에 who는 관계대명사 주격이고 그 다음에 빈칸 추론으로 나올 수 있을 만한 굉장히 좋은 자리가 achieved his teenage dreams라는 표현으로 되어 있는 거. 요거 여러분들이 딱 사진 찍듯이 머릿속에 딱 찍어 두어야 됩니다. 자, 이제 본문 2에 해당하는 파트. 자, 그 다음에 one rainy afternoon, 비 오는 날에 sitting at his dining room table, 자, 그의 저녁 식탁에 앉아 있는 15세의 고달드라고 하는 거니까 이 부분에 sitting, 앉아 있으면서, 앉아 있었을 때 어느 거나 다 바꿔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접속사 A만 들어가야 된다든지 아니면 접속사 B만 들어가야 된다든지 그렇게는 선생님이 말씀을 하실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앉아 있으면서 while이 들어가도 되고 as가 들어가도 되고 선생님이 볼 때는 그거는 자유자재롭습니다. Sitting이라는 표현과 그 다음에 이 부분에 showing이라는 것은 전부 다 분사 구문이기 때문에 분사 구문으로 표현되어져 있는 것 자체는 또다시 부사절로 여러분이 꺼낼 수 있어야 되죠. 그죠? 부사절로 여러분이 꺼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니까 접속사 앞에 있는 문장과 뒤에 있는 문장을 적절하게 끄집어낼 수 있는 접속사를 먼저 끄집어내고 그 다음에 주어는 뒤에 나와 있는 15세의 고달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나온 showing이라고 하는 부분도 뒤에 부분의 주어가 고달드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주어를 끄집어내고 시제가 ing가 붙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뒤에 시제를 보고 hit upon a plan, 아주 좋은 생각, 좋은 계획을 생각했다, 과거고 그리고 여러분 그 밑에 있는 showing이란 부분에서도 보면 wanted 과거이기 때문에 접주동에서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동사를 표현할 때 과거 시제를 표현하면 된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본문 1에서 보았을 때도 for themselves 나왔죠. 그죠? 그리고 여러분 본문 2에도 보게 되면은 127개에 해당하는 목표를 적었죠. For himself 라는 표현에서 여러분 for 플러스 재귀 대명사의 표현으로 사용되어졌습니다. 문장의 주어와 똑같은 대상을 표현해야 되는 목적격이 올 때는 문장에서 재귀 목적어 for himself, 자기 자신을 위하여서 이렇게도 생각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문장에서 문법적으로 살피면 such as visiting the Great Wall of China, 만리장성을 방문하는 것, 그리고 joining the Boy Scout, 보이스카우트에 가입하는 것, ing 병렬 구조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것은 관계대명사 주격 정도로 살펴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도 such as sailing around the world에서 sailing과 그리고 flying이라고 하는 ing가 붙었는 부분의 병렬 구조를 여러분이 봐줘야 됩니다. 본문 2에서는 크게 봐줘야 됩니다. 여러분 잘게 잘게 여러분 어떤 내용을 보게 될 때 잘게 잘게 보고 난 다음에 나무를 보고 난 다음에 여러분 문제를 잘 풀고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숲을 봐야 됩니다. 단어만 공부하고 단어 외우는 거에만 끝나버리면 여러분 단어는 우리 집을 지을 때 벽돌과 똑같거든요. 벽돌만 쌓아놓는다고 집이 되나요? 발로 차버리면 다 무너지는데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자세하게 보고 자세하게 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나무만 보는 것이 아니라 숲을 봐야 됩니다. Showing이란 파트 자체도 분사 구문이죠. Showing a strong interest in exploring unknown places에서 보여주면서 대체 미지의 세계에 대한 아주 강한 관심을 보여주면서 이 고다르드는 원했습니다 하니까 문장에서 분사 구문으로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파트 이 부분은 주관식으로 내게 굉장히 좀 합당한 자리고 길이도 어느 정도 적합하고 의미는 What made John Goddard record his dreams on paper에서 문법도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 문법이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는 얼마든지 선생님들이 주관식으로 낼 수 있을 만한 개연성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한 번 더 이야기 여러분에게 또 새로운 이야기 해주자면 이 본문 2에 해당하는 내용은 좀 많습니다. 이렇게 길죠. 그럼 선생님들이 문제를 내실 때 어떤 부분에 문제를 낼 수 있는지 여러분이 생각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런 내용이 좀 긴 경우에는 그런 경우 선생님들 얼마든지 given sentence 하나를 딱 주고 나서 나머지의 문제를 가지고 A번과 B번과 C번의 문장 순서를 섞습니다. 섞어놓고 다 글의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해서 문장에서 글의 어순 찾는 문제를 얼마든지 내기에 유혹되어지기에 굉장히 좋은 구조를 갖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까지 같이 생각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What made John Goddard record his dream on paper에서 무엇이 make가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을 사용하는 문법적인 것도 봐야 되고 우리 주관식으로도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는 that 이하의 사실을 기억하였습니다. Friend of his dad. 자, 그의 아빠의 친구 중에 한 명이 a friend of his dad에서 이중 소유격으로 표현된 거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A friend of his dad regretted에서 regret은 뒷부분에 무엇 무엇을 후회하다인데 동명사의 부정은 문장 앞에 적어주죠. 그죠? not을. 잘 보세요. A friend of his dad's regretted not doing입니다.
근데 모든 것을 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는데, 근데 그 모든 것은 he wanted to do에서 to do에서 do가 문장에서 생략되어져 버리니까 to까지는 반드시 적어줘야 됩니다. 요거 안 적어서 틀리는 경우 많이 봅니다. 됐죠? 그래서 이거 주관식으로 상당히 자주 나올 수 있는 파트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여기에 여러분한테 보여주는 것은 introduced 되는 문장에서 과거 시제이고 he had already realized라는 것은 대과거 시제이고 그 다음에 had carried라는 표현 자체도 대과거 시제입니다. 됐죠? Life란 잡지가 이 사람의 삶을 뭐하였을 때, 소개하였을 때 그는 벌써 실현한 거니까 과거 대과거. 그가 벌써 수행한 거기 때문에 똑같이 대과거다. 그죠? 여러분 시제 관계를 잘 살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여러분 본문 설명할 때도 이야기해 주었지만 and가 들어가는 이 and는 무엇을 포함하고 있냐면 including 무엇을 포함하고 있다. A가 A and B에서 the first solo kayak trip 이 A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standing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겉모양으로 including과 standing이 병렬이 아니고 including 다음에 나와 있는 the first solo kayak trip이 A고 standing이 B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본문 3. 본문 3은 여러분 Your enthusiasm will pay off라는 요 표현이 제목으로 상당히 나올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자리죠. pay off라는 표현 자체는 보상을 받다, 효과가 있다 이 정도의 의미니까 강수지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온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자, 그리고 여기에 언급되어져 있는 두 번째 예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 이 부분의 단어를 조금 생각해야 될 단어가 나오는데요. 선생님들이 단어를 가지고 문제를 만드실 유혹을 느낄 만할 수 있는 자리는 inspiration이라는 단어와 perspiration이라는 단어 자체 요 자리인 것 같습니다. Inspiration은 영감이고요. Perspiration은 땀이거든요. 그래서 영감, 영감 혹은 땀 이 정도의 개념. 주관식으로 내시기에도 좋은 자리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여러분 단어를 반드시 기억할 때 어떤 걸 기억을 해야 되느냐, 선생님들이 내기 좋을 만한 그런 유혹을 느끼는 자리. 그리고 나서 perspiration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땀이라는 단어인데 A번과 B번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로 적절한 것 연결시킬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여러분 글을 쭉 읽다 보면 어법적으로 선생님 여러분이 좀 기억을 해야 될 자리들은 전부 다 여러분한테 이렇게 색깔로 좀 바꾸어서 이야기를 해두었는데, 공부를 하는 방법은 뭐 관계대명사 주격이 어떻게 되니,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어떻게 되니라고 해서 가장 기본적인 지식은 머릿속에 있어야 되기는 하지만 여러분이 학교 내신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다독을 해야 되거든요. 다독을 할 때는 내가 시험을 칠 때 선생님이 주어진 범위 속에서 그것과 연관되어지는 문제를 내신다라고 하니까 습관적으로 영어 공부는 짧게 짧게 term을 가져가면서 거의 공부를 하는 것 자체를 기간을 좀 짧게 term을 가져가 주는 것 자체가 가장 좋습니다. 그러니 글을 읽어볼 때 그냥 자꾸 다독을 하고 오늘도 한번 읽어보면 교과서와 관련된 내용들은 내일도 한번 읽어보는 그 정도의 노력은 여러분 해줘야 되거든요. 여기에 나온 anyone은 관계대명사 주격의 자리고요. enter이라고 하는 부분에 내가 색깔을 표현하고 해놓은 이유는 동사 enter은 타동사이기 때문에 문장에서 enter into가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where이라는 자리는 선생님들이 문제를 내실 때 뒷문장이 완전하나 불완전하냐의 관계를 여러분 항상 글을 읽으면서 머릿속에 자꾸 기억하라는 겁니다. 뒷문장이 불완전하면 관계대명사, 뒷문장이 완전하면 관계부사를 집어넣어야 되고 because냐 아니면 because of냐의 차이점도 여러분 알라는 이야기고 other 플러스 복수명사고 another 플러스 단수명사고 far가 들어간 이유는 뒤에 나오는 것이 비교급이니까 비교급 강조부사가 아닌 very를 여러분이 기억을 해 놓으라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made a practice라는 표현 자체에서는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이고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이고 각각의라는 의미로 사용되니까 뒷부분에 단수 명사를 써야 되는데 여기에 나오는 이 단수 명사는 moves라고 하는 이 자체에서 각각의 동작이라고 하는 move의 개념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이 머릿속에 기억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강수지와 관련되어진 내용을 여러분 본문 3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 4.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여기에 수진's toes became out of shape. Out of shape이라고 하는 것은 모양을 벗어난 것이지, 그치? 그러니까 발 모양 자체가 굉장히 비틀어진 겁니다. 제 모양이 아닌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 although라는 부분에 네모를 치는 것은 접속사 연결어구입니다. 연결어구는 전체적인 글을 볼 때 지금 due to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 눈에 보이시죠? Due to는 무엇 뭐 때문에 라고 하는 표현을 뒷부분에 구가 오고 그 다음에 although가 사용됐다라고 하는 것은 뒷부분에 접속사니까 주어 동사에 절이 온다, 그죠? 이런 것들을 연결어구로 선생님들이 문제로 많이 내어주실 수 있는 자리입니다. 적합한 것. 왜냐하면 그게 연결어구가 여러분 수능의 수능 케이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표현을 보니까 수진 has said, 수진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put all of your energies into goals that you want to achieve 해서 이때 that은 관계대명사 목적격으로 사용되는 거죠. Limitless. 자, 단어를 한번 살펴볼까요? 이 부분에 언급되어진 단어 limitless dreaming is a privilege of young 해서 이때 limitless라고 해서 less가 보는 이 빈칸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의미로는 무한한, limit가 없다는 뜻이죠. 그죠? 무한한 꿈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is a privilege of the young, 젊은이들의 특권이다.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 however이라는 표현 이런 것들이 나오죠. 여러분 however 역접의 의미의 접속사가 언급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 내용이 앞부분에 있는 내용과 뒤에 나오는 내용을 반전시켜 주는 겁니다. 앞에 나오는 것은 젊은이의 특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인데 젊은이의 특권이라고 이야기해서 좋은 거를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 당신의 꿈이라고 하는 것은 to be caged in your mind, 당신의 마음속에 갇혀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다. 그죠? 그래서 역접의 의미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역접의 의미가 들어가 있는 however이 표현되어진 문장이 어디에 들어갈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문장의 삽입, 문장의 삽입이라고 하는 것은 글의 순서와도 충분히 연결시킬 수 있는 소재가 되어지는 자리죠. 그죠? 그래서 이런 역접의 의미가 나와 있는 문장 sentence를 보게 되면 글의 어순이나 아니면 문장 삽입의 유형으로 얼마든지 바꾸기 쉬운 자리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두고 하나, 또 하나는 이 부분은 얼마든지 주관식으로 바꾸기에 굉장히 좋은 자리거든요. 왜냐하면 to 부정사의 수동태를 아이들이 표현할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을 선생님이 체크해 보고 싶습니다. Your dreams are not something to be caged in your mind. To 부정사의 수동은 to be pp입니다. 자, without recording them. 이 without 전치사니까 전치사 다음에 나온 동사는 동명사. 그것을 어떤 곳에 그것을 recording 기록해 두지 않으면 you may end up as nothing more than, nothing more than 무엇 무엇에 지나지 않는 단지, 오케이, 그것들은 뭐 판타지에 지나지 않고 끝나게 될 것입니다. 물론 recording your dreams is not enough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은 무슨 내용이 나와야 되느냐? 그러니 지금 이런 것을 기록해 두지 않은 거니까 기록하라는 내용이 나왔죠. 그러니까 기록하라라고 하는 내용이 분명히 나올 것이다. 근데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을 보니 요 부분 자리가 sentence 하나를 딱 오려내어 버리면 you also need to make a plan and make every effort to achieve your dream에서 적어두라는 것 이외에 노력하라는 이야기가 나오니까 적어두는 것이 충분한 것은 아니야. 적어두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기는 하지만 적어두는 것이 충분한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내용이 요 자리가 들어가는 위치를 찾아내는 것도 문장 삽입으로 선생님들이 내시기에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그 다음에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 사용되고 difficulties, that은 관계대명사 주격입니다. 자, 요지는 여러분이 공부하기 위해서 이 비디오 클립으로 찍어 두었을 때 각각의 본문 1이나 2나 3이나 4에 해당하는 세부적인 내용을 나무를 보듯이 여러분이 볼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나서는 조금 더 떨어져서 숲을 보듯이 볼 수 있어야지 문제를 잘 풀 수 있고 성적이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렇게 정리를 해서 비디오 클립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에 해당하는 모든 리뷰는 다시 마칩니다.